유튜브 시작한 지는 한 3, 4개월 된 것 같은데 구독자가 안 늘어요. 근데 뭐 당연한 결과겠죠. 제가 그만큼의 이제 내용이 좋지 못하다 보니까 이거 원판 끼우러 왔다 갔다 하기 귀찮으니까 한 번에 이제 필요한 만큼 다 꽂고 하겠습니다. 이 정도 꽂으면 될 것 같아요. 뭐 몇 킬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뭐 어차피 이거 해머머신 같은 경우에는 궤적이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좀 중량 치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오케이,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One hand로 해줄게요. One dumbbell로 대신에. 그래서 요거의 팁은 딱히 별로 없어요. 어차피 얘네 머신사에서 의도하는 궤적이 있단 말이에요. 그 궤적대로 하시면 되고, 그게 뭐 이제 벗어나고 본인한테 맞는 걸로 해도 뭐 그게 틀린 건 아니기 때문에, 다만 조금 허리를 제껴주면서 당기지 마시고 이 가슴 패드 있잖아요. 배는 붙이고 흉추는 열어주면서 당겨주시면 돼요. 어휴, 카톡이 오네요. 좀 가볍네요. 두 번째 세트 들어가고 나서 중량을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.
어우, 자극은 진짜 좋네요. 이 세트 하니까 좀 무겁네. 몇 킬로인지 모르겠지만 좀 할만해서 한 2에서 3세트만 더 하고 예전에는 이제 운동을 할 때 루틴을 계획하고 했지만 요즘에는 그냥 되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. 네, 회원님 왔어요? 좀 피곤해 보이시는데?
네?
피곤해 보이시는데요?
네. 행사 준비하고.
밖에 비 와요?
서울은 안 내리는데 경기도는 내리네요?
알겠습니다. 요거 끝나고 원판 빼기가 귀찮아서 요걸로 등 안쪽 운동 좀 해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.
마지막 세트입니다. 와우. 후.